아이 추워라. 콜에. 나이스. 아 추워. 씨. 어 연우야 돌아라. 없다. 때려라 그냥. <laughs> 아 추워.
잘라 들어오고 잘라 들어오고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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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다시 왔다. 간다.
아 추워. 아 나이스. 살아있다. 가서 주면 안 돼 형님. 미리 줘야 돼. 미리. <laughs> 지영이 형 미리 미리. 뒤 하나 크게. 아우 추워. 나이스. 아 나이스. 아 영훈이 형 잘 잡았다. 아 추워. 뒤 하나. 아, 어.
이거 준비하고. 조금만 열내자, 조금만 열내자.
어, 잘 갔다. <laughs> 아이 구패. 아이 까비. 줘라, 혜성이 줘라. 아 영훈이 형 좋은데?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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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왼쪽 뒤.
받아줘.
지한이.
가운데 뛴다. 뒤 한 명, 왼뒤, 왼뒤. 반대. 조심하고, 조심하고.
아, 나이스.
왼쪽 친다, 왼쪽 친다.
아, good. 야, 저 오른발 저. <laughs> 아, good이다.
마무리, 마무리. 맨디 한, 맨디 둘, 뒤에 둘. 한 명, 한 명, 한 명 왼쪽 가죠, 한 명 왼쪽, 왼쪽, 왼쪽.
아, 추워. 체크, 체크.
길게 해도 돼, 길게 해도 돼. 칩도 있고, 칩도 있고.
응.
칩도 있고, 뒤에도 있다.
나이스. 가운데 잘 막아라. 영훈이 뒤에 good. 발 조심.
간다, 맞췄다.
나이스. 아, 추워. 아, 추워. 아, 추워. 아.
넘어 가운데 안 돼.
일 대 일. 나이스 마무리. 파이팅.
다시 한 명씩 놓치, 놓친다. 오른쪽 한 명 더 있고.
야, 뒤로 쭉 와. 어.
슛 내려도 돼, 슛 내려도 돼. 왼쪽, 왼쪽 반대, 왼쪽 반대 하면서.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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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알리, 알리, 알리.
리턴. <laughs> 아하.
다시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다시 빼, 빼, 빼. 한 명 잡아주고, 잡아주고, 사람 보고.
벌려줘, 벌려줘.
왼쪽 뒤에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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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친다, 왼쪽 친다.
아, good이다. 리턴. 아, 아. 가운데. 좋아. 어, 손 시려. 아, 좋다.
컵백, 컵백, 컵백.
나이스. 나이스.
하고 와야 돼, 하고 와야 돼, 하고 와야 돼. 뺏기면 안 돼, 빼, 하고 와야 돼. 왼쪽 뛰자, 왼쪽 한 명 잡아줘.
그냥 벤치도 한 명 더 있고, 벤치도 한 명 더 있고, 벤치 한 명 더 있고.
아, 추워.
뒤에 뒤에 둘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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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오른쪽.
칠 공. 휘종형 아이가? 아닌가? 휘종형이다.
같이 가. 같이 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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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지. 마무리해 마무리해 해 해 해 해.
어이.
아, 미안, 딱 걸렸어야 되는데.
까비 까비 까비.
아, 추워.
우리 커버 완전 다
가자, 연우야.
확실하게, 확실하게.
지용이 형 앞으로. Good. <laughs> 지용이 형 이상하다.
이거 들어갔다 하자. 천천히. 힘들다.
Nice.
민세 잡아줘야 돼. 민세 잡아줘야 돼.
아, good이다. 안 다치게라.
반대 봐. 민세 해 해. 민세 해 해.
아.
겹쳤다. 세명 겹쳤다.
해상이 주고.
한 번에 먹어. 한 번에 안 먹는다.
Nice.
뒤로 줘도 돼. 뒤로 줘도 돼.
지용이 형 반대. Good.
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가자, 마무리.
음. 아, 추워. 어. Nice.
끝까지 끝까지 와도 돼. 좋았다. 빨리 뒤. 왼쪽 뛰다, 왼쪽.
Nice.
왼쪽, 왼쪽. 간다, 났다, 났다.
<laughs> 지용이 형 이상하다. <laughs> 와우. 안녕하세요 형님. 오늘 공차로 안 오시고.
오.
아, 이 추운데.
누구야?
누구요? 아, 이 종강이가 갈바람 친구인데. 예.
발바람 공 안 차서.
예, 공 안 차가지고. 영훈이 형, 아, 오랜만에 왔는데 괜찮은데요?
능력이네.
예, 아, 육육오 섞었어. 와우.
아, 아직 겁난다. 허리 아파, 허리 아파.
뭐예요? 아, 형님이요? 무리하면 안 됩니다.
오.
지금 뭐 준비하고 있는 단계 아니에요? <laughs>
응.
예? 안 됩니다.
아무도 없는데.
없어요 형님. 그냥 뛰어요, 뛰어요 그냥.
이거 오늘이에요?
아니? 이경한테. 형님 쭉 쏘는 거 보러 왔는데. 응?
그래서 나갔다.
잘하는데 형님?
설마 상대팀 뭐였지? 저기 가천봉이야. 근데 이, 이 친구 안면이 있는데 이 친구 어디서 본 거 같아.
누구요? 이 친구 누구요?
응.
비니? 아, 저, 저기요?
응.
갈바람에서 본 거 아닙니까?
모르겠어.
어, 갈바람에서 공 찬다던데. 형님, 형님 이제 아파트 제가 가나랍니다.
응?
제가 글로 팔룡 파출소로 갔거든요.
아 그래?
네. 신고하시면 바로 출동하겠습니다.
그 신고 신고 정신 투철한 사람이네.
<laughs> 아.
<laughs>
<laughs> 아.
그 동네에 뭐 그게 할 게 없다.
예. 예, 그러니까요. 한 번씩 그 가폭 이런 거 들어오고 그 말고는 조용하더라고요, 동네가.
아니 솔직히 젊은 애들
예. 예. 예.
젊은 애들 많은 지역에는 시끄러워가지고 내가 신고해버리거든 그냥.
예예. 예. 아. 아.
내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자취할 때 미친 새끼들 막 크락션 올리고 노래 노래 막 이파이 들어가 차 막 돌아다니고 막 짜증나.
겨 <laughs> 아니 아파트 단지에서?
아니 저 원룸 그
아, 원룸. 그 애들 많죠 요새. 아유 참.
바로 신고해버려.
그러네요 형님. <laughs> 이유가 있었네요. 예.
오케이 오케이.
지금 뒷장 다 없나?
다는 아니고 이제 요 세 명, 세 명 정도 아는 얼굴은 세 명밖에 없네요. 여기랑 저기랑 저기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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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리스 입은 사람.
예.
코리스 봐.
예, 후리스 맞아요.
지금 그 사람 말고는 모르겠.
예. 요 조그마한 그 사람 맨날 달, 달리기에 빠른 사람. <clears throat> 패스. 아, 지현이 요새 몸 좋다. 잘 막는다.
칭찬하니까 이러잖아.
<laughs> 아니 요새 핸들링은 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막는 건 잘 진짜 잘 막네. <laughs>
가운데, 가운데. 오.
좋다 좋다.
에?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?
<laughs> 혼자 느낀 신호가.
아! 아! 앞에서 앞에.
알 줘라. 어.
그래도 얘도 좀 맞, 이제 많이 맞춰봐서 그런지, 음, 음, 옛날에는 혼자, 혼자 막,
예. 예. 누구야? 성우. 예. 잘해, 잘하죠. 예.
지금 잘하는 연계하려고 계속.
예. 보니까 그 요새 좀 혜성이도 몸이 많이 올라왔거든요. 성우랑 혜성이가. <laughs> 태현이 형은 요새 좀 힘드신 것 같던데. <laughs>
아, 뛰시는 게?
예. <laughs>
나이가 이제 있는데.
근데 열정은 옛날 생각을 하니까. <laughs> 아이고. 다치면 안 돼. 쉽게. <laughs> 리턴. 안쪽. <laughs> 마무리가. <laughs> 왼쪽에 무조건 왼쪽 서야겠다 이거는. 나가면 끝낼게요. 안 다치게 해라.
나가면 끝.
나가면 끝이요. 아이 굿패스. 와. <laughs> 커플. 야, 이번엔 핸들링 쉬었다 하겠습니다.